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마! 존나 피곤하노!
오늘 많이 타이어드하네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타이어드하네요. 예, 너무너무 타이어드하네요.
장군님, 아이고, 우리 형님이 또 500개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별풍선 200개 막저 또저 다정.
아이고, 아이고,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의뢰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분 누구셔?
뗀뗀한 끼빡이야.
와, 진짜가.
아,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채팅창 한번 띄워드릴게요.
어우, 배고파 죽겠네. 어우, 씨. 너무 공복인데, 지금?
야, 근데 니 아까 니가 산다 그래가지고 니 카드로 계산했잖아.
예. 예.
이게 얼마 나온지 아나?
아니요?
봐봐라.
뭐, 기가봤자 뭐,
아니, 딱 이렇게 제가 그 띵동에다가 주문했는데, 근데 기훈이가 아, 형님 제가 할게요 그러더라고요.
K 예쁨님 별풍선 109개 막저 또저 다정.
왜? 뭐 얼마 안 나왔지?
25만원 나왔는데?
시원하지?
형님, 제 걸로 다시 킵시다.
왜? 아? 또?
아, 그럼 시원하게 쏘지 뭐. 25만원 정도야. 그냥 100만원 쓸 수 있습니다.
아, 진짜가?
예.
그럼 75만 더.
현찰로 못 죽어요.
아, 진짜가? 그럼 리니지 아이템 하나만 더.
아니, 잠시만. 개빡이 형님들, 25만원 나왔습니다.
<laughs> 야, 근데 형들 있잖아요.
내일 켜서 본다.
기훈이가 좀 자기도 게임 하나 고정으로 잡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하는 게 좀 약간 리니지 고민하는 것 같더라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리니지를 고민한 게 아니고, 그냥 K형 리니지 하는데 재밌어 보일래. 리니지 할까요? 이렇게 말한 건데요, 형님.
그러니까 리니지 한번 해봐라.
보고 뭐 하루 뭐 한번 해보지 뭐.
근데 리니지는 돈을 좀 많이 써. 아니면 캐릭터 같은 걸 네가 맨 처음에 이렇게 사냥하는 거를 하고 나서 캐릭터를 내가 하나 구매하는 거 도와줄까?
예. 아, 얼만데요, 캐릭터.
뭐 그거에 따라 다르지.
컨텐츠로는 투자할 수 있지. 근데 리니지, 아, 똥손이 리니지, 저번에 메이플이나 이런 거는 잘했었는데, 바람의 나라, 스톤에이지 이런 거는 맨날 비싸잖아, 리니지는.
그거 근데 하지 말라는 사람들이 존나 많은데? 왜 저러지?
돈 많이 쓸까봐 가죠. 왜냐면 형님은 이게 이제 경제적으로 되는데, 나는 이게 쪼달리니까 가지.
아, 어, 그럼 닌 게임에 얼마 정도 투자할 수 있는데?
최대 1000.
K 컴돌이 718님
아이고,
아이고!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컴돌이님
아이고, 곰돌이님 감사합니다.
다정.
감사합니다.
리니지는 좀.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요거 하면 다시 수확되는 부분 아니에요?
아, 근데 좀 약간 네가 쓴 값은 내놔야지.
그게 무슨 소리세요?
그러니까 그 좀 약간 시간 지나면 떨어지지, 템 값이.
가만. 자동차랑 비슷하네, 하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거는 뭐 하여튼 뭐 한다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한번 그냥 쓱 한번 발 한번 담가볼까 싶어가지고요.
K 예쁨님 별풍선 109개 막저 또저 다정.
아이고, 감사합니다. 백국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 상태로 해요, 원래 방송? 좀 울리는데.
아니, 전체 소리가 너무 작네. 왜 이렇게 작지?
야, 장군아, 밥 먹자, 이제.
밥 먹자.
여러분들 속이 이제 좀 구워 먹을게요, 여러분들.
소고기 구워 먹을 거고, 일단 장군이 케이크를 어떻게 먹죠?
그냥 원래는 말해서 먹습니다.
왕이로구나님 별풍선 200개 막저 또저 다정.
아이고, 왕이로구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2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보성이한테 5만 개 빨렸다.
예.
잠깐만.
왜?
나가 낮에 몇 개 빨았지?
몰라?
5만 개 빨렸다고요?
5만 개 빨렸다.
아, 씨발, 안 되겠다.
왜?
술 먹방 같이 해야겠다.
아! 야, 혹시 술 먹고 할 거면 니 혼자 여기서 하면 안 되나?
예. 아니.
장군이랑 같이.
게스트 김장군. 아, 나, 씨, 뭐, 피곤해서 못하겠다. 죽겠다. 아.
야, 근데 니 아까 가인이한테 K형 집에 자고 가도 되나? 그러니까 씨발로마 그랬다며.
씨발, 년아.
아, 씨발 연아. 아, 나 이제 가인 손절해야 되겠다.
야, 씨발, 년아, 돌았네! 하던데요?
왜 못 자게 우리 집에서? 옛날에 편하게 자게 했잖아.
아, 씨발, 가라오케 갔다 걸렸다, 아닙니까?
아, 그거 존나 옛날 일이잖아. 초반에 일아이가.
옛날 일이라도 일인 일이잖아요. 아, 근데 뭐, 잔다 하면, 가이 자라 하죠. 뭐, 붕 왜 이렇게 보이노?
근데 장군님 피곤하신 것 같은데?
밥은 벌떡 일어납니다. 저랑 비슷해요.
아, 진짜?
예.
야, 그러면 여기다가 올려놓을까, 케이크를?
장군이 귀엽다.
그럼 먹나?
아니, 식탁, 어차피 식탁 있으면 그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되지.
아, 식탁 위에다가?
못 먹을란가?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잘라갖고 좀 한 입씩 주면 돼요.
얌 봉준이 머리 해명 좀 그리고 K3 72시간
아니,
와, 맞다.
안 한다는 것.
씨발, 김봉준 그 대갈빨이 진짜, 와, 막, 잡아주고 꼴방 막 개매기고 싶더라.
그러니까.
솔직히 뭐 대가리 왜 그래?
좀 약간 봉준이가 요즘 비호감 캐릭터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보기에 그 뭐 존나 또 외국인 금발 잘생긴 사람 못 따라했다. 와, 막 토악질 나오더라, 진짜, 이씨.
보라색으로 염색한다고요?
만남 전해주세요. 제 두드로 팬다고. 아우, 진짜, 이씨.
여민 이류함님 별풍선
아이고, 여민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1투개 감사합니다.
129개 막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터져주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K3 방송 앞으로 안 한다 그랬다는데? 니 또 봉지야 실수했나?
뭐, 제가 씨발 실수를 뭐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잘못했나?
왜 안 한다는데요?
몰라.
아, 씨발, 김홍준 팀고 다른 사람 넣읍시다.
누구?
감스트.
감스는 G 아이가?
어, 그런가?
GST잖아.
KAM 아니에요? 그건 캄인가?
그건 캄이지. 아, 보라 팬들 빡쳐서 보라색으로 염색한다고요? 근데 우리 장군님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존나 계좌더라고요. 형님들 공지 올린 거 맞죠? 사진.
코를 많이 고시더라고요.
아, 이간질 심해서 안 한다 했다고?
아니, 이건질이 이제 있을 게 없잖아.
에이. 뭐 있는데 이간질 누가 하는데?
그래. 아이고, 또 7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72시간은 솔직히 좀 힘들기도 하고, 한번 모여서 하면 되지.
그치. 70만 빡세. 그러니까 컨텐츠로 하라 했으면 좋겠다. 응. 72시간 안 한다고 했대. 그래요?
빠지나 한번 가고 싶다. 작년에 하는 것처럼.
아, 장에 가는 것처럼. 근데 갔는데 지연이 있고.
지연이 있으면 뭐하노? 안 보조 됐다.
아, 역캠 BJ 한 분 섭외해가지고 진짜 같이 4명이서 가도 개꿀잼일 것 같아.
예. 3대3.
아, 여자 BJ 2명?
아, 3대2. 3명. 우리 3명.
아, 3명. 3명? 오케이. 그러면 여자 BJ 2명이랑 BJ 가연님까지. 3대3.
비즈가연님이 누구예요?
니 여친.
아, 퀸 가연이요? 아, 안 되지.
왜?
공얼케 공얼케 K님 봉준님 보다 얼굴 큰 것 같아요.
예, 칸 방송 못해요. 어?
개소리 하지 마세요.
술 처먹었나?
버드단님 술 드셨어요? 응.
야, 근데 장군님 왜 이렇게 피곤해? 오늘 잠 몇 시에 일어났는데?
아니 오늘 지금 형님 오기 전에 저 낮에 애기 카페 한 발에 쬐거든요. 아니 오늘 뭐지? 밥에 아침에 배달시켜 먹는데 그 문 열자마자 밖으로 탈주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 새끼 오늘 많이 나오고 싶네 싶어가지고 낮에 애기 카페 데리고 왔는데 그래서 피곤한가 보다.
아, 진짜?
오늘 두통 뛰어가지고.
야, 애견 카페 팬디 데리고 가봤나?
예.
사람 좋아하지?
좀 무서워하는 사람 많고.
아, 근데 팬디 안 물잖아.
안 물죠. 근데 팬디가 저번에 갔는데 존나 물에 존나 엎드려 있더라고. 귀엽던데?
아, 그래?
더위를 많이 타니까.
아니, 근데 좀 약간 팬디 같은 강아지는 투견이잖아.
아니에요.
아이가?
핏불이 두견이고 팬디는 그 면상을 살려가지고 성격을 온순하게 만들었는 거죠.
어. 아, 맞나?
분리가.
어. 블리는 착해요?
근데 뭐 분리만 하는데 또 분리도 무는 분리는 물죠. 근데 저희 집 개는 아직 문 적 한 번도 없어요. 우리 개는 안 물어요가 아니고 아직 문 적 한 번도 없다고요. 예.
니는 사람 물어봤지?
좀 많이 물죠.
아, 어느 부분인지 맞춰봐도 돼?
뭐게요?
야! 야!
아, 씨발 피곤해 죽겠다.
<laughs> 그 표현 뒤질 것 같다.
텐션 존나 떨어진다.
어.
족같다.
아니, 근데 니 어제 뭐 했는데? 어제 방송했나?
우리 방송 수야 혼수 술 먹방 있죠. 낮에 방송하고 낮에 저 서울에 있다가 서울에 있잖아요.
아,
서울에 있다가 집에 가고 그냥 간단하게 한 잔 먹고 잤죠.
어, 커맨더 기운 놀이 했네?
아, 간단하게 아니네. 아, 간단하게 아니고 좀 많이 빨았지. 좀 많이 빨고 잤지.
몇 병 마셨는데?
어저께 소주 2병, 맥주 2,000에다가 2병 더 시켜서 한 병 존나 병나발 불다가 처잠들었어요.
어. 존나 많이 먹었네.
술 취해서. 요새 저 술 무적입니다. 주당 클럽 가는 술 주량 개 늘었어요.
어, 어, 진짜?
형님, 저 먹으면 깜짝 놀랄걸요.
야, 근데 닌 주당클럽 계속 나, 그 섭외한다, 섭외한다 그래갖고 왜 연락이 없냐?
어, 스팸 안 되는데?
아, 맞나?
다음 주에 섭외하려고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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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형님, 근데 그 전날부터 한 이틀 정도 금주하고 와야 돼요.
왜?
개빡시게 먹거든요, 진짜.
몇 병째 먹는데, 가면 보통. 일단 1인당 양, 소주?
보통 평균 3병 인당.
소주?
예.
나 소주 못 마셔.
그럼, 아, 형님 편에는 그럼 양주로 진행하면 되죠.
아, 원래 무조건 소주야.
원래 그래 소주 아니면 소맥.
아, 근데 좀 약간 소주가 이렇게 벅 먹고 병 이렇게 벅 있는 거 좀, 그게 좀 약간 간지나긴 하지.
그렇죠. 그 있는 게 좀 그게 좀 까려야지. 아, 근데 형님 하면 소주 아니면 소맥 먹을 거예요?
아, 뭐 그래도 소주
아, 소맥. 아, 그리고 형님 제가 지금 26년 술 먹으면서 느낀 건데 소맥은 족같아요.
뭐 왜?
소주를 먹어야 다음날 깔끔해요. 그래서 저 요새 다 숙취 많이 없잖아요.
야, 소맥이 진짜 시원하잖아, 넘길 때.
목 넘기면 시원한데 그 족같다니까 그게 다음날 숙취가.
네 얼굴이 제일 족같다.
유투.
아, 맞아? 장군님 자꾸 내 눈치 보는데 왜 자꾸 눈치 보지?
원래 이래요.
눈치 른다? 야,
정말 잘 자노 주거집처럼.
근데 장군님 피부 관리를 이런 거 좀 잘 해라.
아, 이거 그 풀숲 들어가서 해요. 여드름, 사람 여드름하고 똑같다 하던데.
아, 찐득이 같은 거 막 생기고 그러잖아.
그래서 병 같았잖아요. 이것 때문에. 여드름이 나던데.
아, 진짜가.
예.
팬디 얼마 주고 분양했냐고 하시는데 1,000만 원 주고 분양했어요.
이번에 교배했거든요.
얼마 주고 교배했는데?
그건 비밀입니다.
왜 원래 그거 돈 주고 하는 거 맞잖아.
그렇죠. 돈 주고 하는 건데, 근데 그 형님도 이제 방송에 나왔기 때문에 불법은 아닌데 괜히 오픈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마다 또 틀리거든요.
불법이가.
좀 그렇잖아요. 예.
아, 내가 봤을 때 한 200?
에이, 뭐 하여튼 그건 그거보단 업이지.
300?
에이, 하여튼 뭐 그렇게 뭐 좋습니다.
300이구나!
에이.
근데 형들 왜 300을 주고 분양을 받는지 알아요? 교배를 시켜가지고 애기를 낳잖아요? 그러면 한 마리당 1,000만 원이야.
근데 이제 그냥 가정 분양하면 불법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바뀌었다 하더라고요, 법이.
아싸, 신고해야지.
근데 이제 나는 이제 그 형님 그걸로 하는 거지. 그 막 또 아니 그 형님 뭐 막 그 뭐지 새끼 나오면 막 중국으로 보내고 하던데?
아, 그 형님 사업자로.
뭐 1억에도 보내고 하던데요?
오.
억 단위로 보내요, 중국 사람들은.
근데 우리 장군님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아이, 다 보면 벌떡 깹니다.
아, 진짜.
저랑 생활 패턴 똑같아요. 처먹고 자고 뭐 이런 거.
야, 그럼 1억으로 팔리는 거는 진짜 잘 태어난 새끼. 그러니까 모양 멋진 게 1억이지.
그렇죠.
근데 야, 그럼 1억짜리 그 강아지 분양 보냈던 그 강아지 사진을 받아놔.
모양 존나 개빡시게 생긴 거. 왜요?
왜냐면 네가 딱 태어났는데 그 형님이 아, 얘는 좀 못생겼네 그랬는데 중국으로 1억에 보낼 수도 있잖아.
예. 예, 그건 아니고 다 이제 보는 눈이 비슷하지.
아, 진짜.
그러니까 분리 대장이 미야기 그 말은 내가 보기 그 말 미야기 그 주인은 그 말로 한 1,000억 벌었다.
에이, 거짓말이야.
아니 진짜로.
미야기?
강아지 그렇지. 예쁜 애들 한 마리 데리고 있잖아요. 그 캔넬한 사람 진짜 한 마리로 뭐 20억씩 이래 벌어요.
어.
미야기.
미아기?
예, 미야기.
미아기.
이미지 들어가봐요.
이미지.
이미지.
얘가 지금 분리 중에 제일 비싼. 와,
임마. 임마 1등.
미쳤다.
해외에 있거든요. 임마가 1등. 그러니까 분리 조상이지.
와, 미쳤다.
미야기.
어떻게 이렇게 생겨? 얘?
이마는 진짜 몇십억 할걸요. 진짜 내가 보기에.
야, 근데 니 회색으로 했나?
뭘요? 아니, 저는 그 말을 했어요. 티라노. 저는 같은 탄, 전 탄버거 있잖아요.
티라노 뭔데? 그게 뭔데?
아, 뭐라 해야 되지? 탄, 아, 그러니까 예, 전 밖에 있는 거.
아, 그러니까 점 여기 두 개 있는 거. 어.
근데 그게 또 색깔이 다 여러 개거든요. 뭐, 라일락, 블랙, 블루, 초코.
어. 티라노 아메리칸 블루 없는데?
아, 그 씨발 내 유튜브 많이 나오는데.
그 팬디 서방 족밥이가.
족밥은 아니에요.
우리 없는데.
국내에서는 좀 괜찮습니다. 국내에서 이제 색깔 있는 그게 없거든요. 종견이.
어.
탄이 좀 희귀해서 요새 분리는 막 탄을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오, 그럼 탄끼리 한 거야?
그렇죠. 탄탄.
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임신 안 됐을 것 같아요.
아, 왜?
일주일 전에 갔는데 아무것도 못 찾았거든요.
아! 그러면 실패하면 한 번 더 교배비 내고 다시 해야 돼?
아니, 근데 그 형님은 해준다 했어요. 그냥. 예.
아, 진짜? 아, 킹기훈 이름발로?
근데 이제 뭐 일주일, 근데 의사 선생님은 또 이제 일주일 정도 좀 더 있어 봐야 된다 하던데. 내가 안 됐지 않았을까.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그런 거 아니야. 강아지가 원래 종마다 좀 약간 몇 마리를
맞아, 개 말아 들리지.
임신하느냐 다르잖아요. 막 5마리 낳는 애도 있고 한 마리 두 마리 낳는 애도 있고.
그렇죠.
근데 아메리칸 불리 몇 마리씩 낳는데?
뭐 많이 나와도 10마리 놓았던데? 뭐 좀 작게 한 마리 낳고. 그냥 다 랜덤이던데요? 내가 보기에.
10마리?
10마리 놓아요.
씨발, 니 알팔 살 수 있네.
13마리 막 이렇게. 에이, 근데 그렇게 보면 안 되겠지.
아니, 니도 1,000만 원이 분양받았잖아.
근데 그게 그렇게 될란가?
일단
근데 개들, 근데 강아지가 이제 또 생김새 따지면 생김새가 중요해요. 뭐야?
한 마리 내 거.
개양 정도면 한 마리 줄 수 있지.
내가 골라도 돼요. 안 되나?
그건 안 되죠.
아, 왜?
그건 거기 이제 뭐 한 마리 정도 줄 수 있지, 개요.
니 아메리칸 불리랑 나랑 물에 빠지면 누구 구할 거야?
형님이랑 형님 구하죠.
아, 진짜?
예, 형님.
그 구한 나한테 아메리칸 불리 사달라 그럴 것 같아요.
에이, 직접적으로 말 안 하지.
그러면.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있지.
<laughs> 저 미친 새끼네.
죽을 때까지.
자, 그럼 일단 밥은 지금 세팅 중이니까 제가 강아지 케이크를 먼저 들고 올게요, 형. 잠깐만요.
응? 계속 만나시는데, 아 근데 그냥 교배 딱 한 번만 시키려고요. 안 그래도 그 분양 받을 때는 솔직히 생각 안 했는데 한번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야, 근데 이거 얘가 먹기에 너무 큰데 얘 이거 머리통만 한데?
이것도 먹는 건가? 이건 아니죠?
아, 이거 먹는 거지.
예, 그건 먹는 거 아니지, 씨발. 그 사랑의 열매 아니야?
아, 먹는 거야. 아, 이 깨물어봐.
아씨, 뭐, 딱 봐도 플라스틱이구만.
아,
씨발, 손대 걸어해야지.
야, 강아지 생일 케이크. 요즘엔 다 강아지도 막 생일하고 그러잖아요.
진짜 개팔자 상팔자다, 씨발.
그러니까.
개 5마리 키우지 뭐 이런 건 이해가 안 가네.
에이, 어디다 먹이노?
아니, 그냥
일단 여기 올려놓을까? 이, 오씨.
올려봐, 한번 당겨봅시다.
야, 이것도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거라던데? 아닌가?
먹어봐라. 앉아서 먹어봐라.
나, 아저씨 공갈 쳤네. 아, 씨발, 이건 플라스틱이구만. 저거 먹어봐.
아, 하지마. 근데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건 플라스틱인데 아저씨가 먹어도 된다 했는데?
아니, 사기쳤노. 이것도 뺄까?
그래, 사랑의 열매 빼고.
사랑이 빼고. 자, 식사하세요, 형님.
자, 먹어보십시오. 장군씨, 먹어보십시오.
장군씨 드십시오.
먹어보십시오. 먹는데? 아니, 씨발, 사람들한테 먹는 게 안 보이네.
좀 멀리 해야 되겠다. 그럼 이렇게 발 뻥 올리고 먹겠지.
오케이, 오케이.
드십시오, 장군님.
저거는 맛있나?
장군님 이렇게 발 이렇게 뻥 해가지고 드십시오. 자, 드십시오.
먹어봐라.
확 안 깨물어 먹어야지.
그래, 할짝할짝거리는 아이스크림이가.
안 깨물어 먹어야지.
야, 근데 니 이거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 무슨 맛인지.
아, 씨발, 왜 계속 조목이에요?
니 아까 다 먹더만.
근데 이거 단호박 맛이라 했나?
어? 왜?
개심 존나 맛없는데?
아, 진짜?
진짜 간 한 개도 안 돼 있는 그 자연. 근데 잠깐만, 이거 딱딱한데? 아, 이게 아이스크림 케이크예요?
몰라, 아까 냉장고에 들었거든.
깜깜거리는데?
진짜가?
개 딱딱한데?
오, 진짜네?
잠깐만 먹어봐.
아, 근데 장군님 안 드시는데?
좀 썰어줘야 되나?
잘라줄까?
예, 칼 있어요, 유인님?
기다려봐라.
개맛없다. 와, 맛이.
입에 막 그 맛 멘도마.
마, 좀 더 소고기도 한 점 줄게. 아빠다. 엄마는 절대 안 주지. 아, 의자를 올려보라고요? 이거 제일 올린 건데? 별로 맛없는가 보다.
야, 장군님 안 드시노?
이거 팬디 개그치 뭐 많이 먹었긴. 오, 별로 먹네. 빨아먹네, 근데.
그러게. 아니, 케이크를 커팅. 어, 뭐야?
개 딱딱하죠?
돌인데?
좀 녹화, 전자레인지 한 번 돌릴까요?
아, 전자레인지 왜 돌리는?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몇 시간 동안 밖에 있었잖아.
뭔데, 왜 안 녹았냐?
아니, 이거.
아이씨, 뭔데요?
아, 알겠다. 이게 모형 아이가?
아, 싫어하네, 씨.
아, 진짜. 야.
아니, 큰 칼 없어요, 큰 칼?
어? 얘 아저씨가 사기쳤다.
아, 새끼.
씨발 새끼라고?
아니, 칼이 플라스틱이네. 아.
이거 먹어라.
개모맛.
잠깐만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좀 뗀뗀한 칼로 좀 주세요, 형님.
아, 나 진짜 씨발.
요리할 비용 붙은 칼. 이거 얼마나, 이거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의자에 쿠션을 깔아주라고? 대다, 씨. 걔한테 저런 거 먹이면 안 될 텐데라고 하는데, 강아지용으로 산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오늘도 또 이제 또 장군 있으면 또 개맘충도 많을 건데, 저에게 제가 알아서 하기 때문에 왈가왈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고 왔다.
오케이. 오, 씨발, 너무 심한데? 정말 나온다. 와, 개 뗀뗀하네.
됐다.
이거 아이스크림이 맞나? 한 더, 한 더.
몰라? 씨발, 바닥에 떨어져. 한 더?
근데 장군이가 먹기 망게 한 조각. 좀 이거 한번 줘볼까?
오, 좋아. 드시나?
오, 잘 먹네.
잘 먹네. 야, 그럼 빨리. 장군 식사 왜 안 하셔? 배부르나?
배고플걸요? 봐봐, 안 먹은 지 오래됐으니까. 뭐, 잘못, 이거 근데 얇게 슬라이스 해줘야겠다. 일도류 대신감. 아.
아니, 좀 약간 우리가 원했던 거는 진짜
응.
막 입 박고 먹는 건데 왜 그걸 안 먹노?
한 며칠 그런 게 너무 굴빵한가? 너무 굴빵한가? 아니죠? 이것도 반틈 좀 한번 잘라서 줘야 돼.
아니, 그거 주면 되는 잘라 먹잖아, 빙시야.
자, 먹어봐. 맛 좋나?
맛있어요?
맛있는 것 같은데 잘 먹네. 찹찹찹찹거리네. 자. 오.
오.
아, 이거 아이스크림 케이크 맞나 본데? 아이스크림 케이크인가? 왜 딱딱하냐?
그니까 거의 뭐 고무, 야, 이 속에 것도 먹어봐라. 이렇게 앙 해가지고.
아씨, 존나 맛없다고 괜히 안 먹어봐요, 진짜.
아니, 닌 겉에 거 아까 먹었잖아. 속에 거 앙. 안에 거 맛있나?
와, 왜? 톱밥 맛 나는데요?
또
응. 와, 개노맛.
야, 장군이가 이렇게 잘 못 먹는 게 네가 자꾸 사람 음식 먹여서 그렇잖아.
삼겹살 한 번씩 주는데 뭐.
아, 맞죠? 아까 저희는 좀 약간 그 케이크 살 때 좀 이거 뭐 이렇게 먹는 거를 상상했는데.
그래, 나 먹네. 존나 큰 거 줘볼까?
존나 큰 거, 어. 근데 내 의자 병신돼 가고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죠.
오, 장군님 유연하노.
정훈아, 이렇게 많이 앉았다.
그치. 마지막으로 앉은 역캠이 누구지?
누군데요?
몰라? 기억도 안 난다.
더 먹을래, 장군이? 저?
개껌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강아지 케이크. 아, 진짜 개껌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개껌식은 아닌 것 같은데, 그 정도 질감은 아닌데요?
아, 저희 그 뭐야, 저희가 먹을 때는 장군이가 그 캥거루 갈비뼈 먹을 거예요.
그 뒤에 이제 주고, 먹겠지.
근데 너무 많이 먹였다고 이 의자에 똥 싸는 거 아니겠지?
에이씨.
그럼 이 의자 버려야 되는데?
똥은 치우면 되지, 똥 싸면 뭐.
아, 진짜.
응? 뭐, 잘 먹네. 계속 먹는데? 원래 필이고, 자.
니는 솔직히 말해서 니가 있는 강아지가 5마리잖아.
좋아하네. 예.
그중에 누구 제일 사랑하는데?
나 애기. 애기. 아, 근데 이번에 좀 장군이 1등 됐었는데, 제가 술 취하고 자는데, 가인이가 저를 장난으로 탁 때렸는데, 장군이가.
어, 어, 어.
가인한테, 앙! 이렇게 딱 하대요.
어, 진짜?
그래서 그 감동적이라 가지고, 와, 바로 1등이다. 이렇게 싶었는데, 그 다음에 또 내 때리니까 아무렇지도 않던데?
그럼 내가 니 한번 때려볼까?
아니, 아까 때렸을 때도 안 짖었잖아요?
아니, 한번 해보자.
씨발, 하지마.
야, 근데 요즘에 그거 유행인 거 아나?
뭐요?
이렇게 이불 들고 있다가, 야, 여기 있다! 그러다가 확 하고 이렇게 옆으로 숨는 어,
아, 강아지들한테? 외국 영상이 있던데?
어.
아무런 미동도 없을걸요?
아, 진짜? 야, 한번 해보자.
해볼까?
기다려봐. 이 채팅창을 치우고, 자, 니가 해봐라.
오케이.
야, 그거 줘. 야, 어떻게 하는지 알지?
장군 봐? 예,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옆으로 위로 살짝 들고 이렇게.
예.
자, 해봐라.
저거는 봐라.
불러라, 불러라, 니가.
장군! 장군아!
아니, 절로 끄지라고.
김장군!
아니, 절로 끄지라고. 아, 절로, 절로.
뭐요?
여기 밖에서 해야지.
아, 요렇게 다 확 나가는 거, 나가야지.
그래야지. 아니, 보이지.
에, 안 보이지? 존나 빨리 나가면 되지.
아, 니가 뭐 우사인 볼트냐? 보인다니까.
장군아!
아니, 그러니까 밖에서 하라니까.
장군!
근데 니 안 쳐다보는데?
장군아! 장군아! 김장군! 응?
다시, 다시.
미동 있었어요?
없었다. 니 보였다, 사실은.
에, 안 보였는 것 같은데?
밖에서 해야 된다니까.
아니, 여기서?
응. 장군?
장군아!
아니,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지. 얼굴 보여주고. 아니, 위아래로.
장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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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나한테 관심이 없는데? 장군! 김장군 봐!
오! 대박!
아무런 미동도 없죠? 네.
응.
장군들 리액션 좋지 않아요.
앉아, 앉아. 내려가고 싶은 게 아니고 지금 케이크 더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자, 장군님 케이크 더 드리라.
자, 건강히 줘볼게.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자.
벅 하고 먹었으면 좋겠다. 흘리십니다. 야, 근데 내 의자 빙시돼 가고 있다.
에이씨.
니 아까 내 차 그 매트도 빙시 만들었잖아.
아씨, 새로 사면 되지, 씨.
어?
야. 이게 딱딱하게 잘 못 먹네.
자, 드세요.
야, 의적의적 먹어야지, 호랑이처럼, 티라노사우루스처럼.
<laughs>
야, 이렇게 확 씹어 먹어야지.
그니까. 좀 약간 그 케이크 아니에요, 케이크 아니에요. 개껌 같은 걸로 돼 있대요.
응?
아, 호랑이 무슨 존나 빨아먹기만 하네.
아, 씨발, 잘라줘야겠다.
아빠 닮아서
아, 막 의적의적 존나 못 먹네. 아, 씨.
빠는 거 존나 좋아하노.
팬디가 의적의적 잘 먹는데, 씨. 콱콱 이렇게 해가지고.
야, 팬디는 진짜 물면 사람 죽일 수도 있겠지?
존나 세겠죠?
야, 나 그 팬디랑 주먹이 운동 한번 시켜주면 안 되냐?
아씨. 편익하면 그 페이스북 올라갈걸요? 애견 학대로. 걔 바로 매장.
아, 그럼 내가 먼저 물릴게. 선빵 맞을게.
그럼 돼. 쉽다. 응?
아, 근데 진짜 나도 이렇게 마당 있는 집 같은 데서 살았으면 진짜 팬디 같은 거 한 마리 분양받아서 키울 텐데.
저건 물 주라고요? 아, 괜찮습니다.
야, 팬디 데리고 나가면 밖에 사람 다 쳐다보지.
많이 쳐다보고 좀 피하죠.
아,
우와 하는 사람도 있고. 무서우니까. 이렇게 뭐 시커멓고 막 존나 등치 크니까.
그 왜 피한지 알려줄까?
왜요? 저 때문이라고 하려고 그렇죠. 아닙니다.
네가 팬디보다 더 살벌하게 생겼다.
아닌데, 괜찮은데.
살 빼면 잘생겨.
원래 장군이가 한번 씹고 바로 삼켜요. 좀 드럼합니다.
아, 거짓말 하지 마라.
아, 진짜로. 진짜 한다니까?
진짜?
트럼 맨날 해요. 존나 해요. 방구 맨날 끼고.
아, 진짜가.
돼지 특징 똑같이 가지고 있지.
근데 의자 병신됐는데?
아이씨, 다 할 때 먹습니다.
어, 진짜?
야, 니 근데, 아, 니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이거까지 줄까? 이 정도까지는 괜찮겠지?
아, 안 된다.
왜요?
캥거루 그거 먹여야 된다.
그것도 먹을 것 같은데? 뭐 식탐 많거든요. 토할 때까지 먹는 스타일.
그 맨 처음에 그 뭐야, 그거, 그 뭐지?
아, 그만 줄까요? 아, 그럼 집에 강아지 나눠줘야겠다.
그거 할 때 고생했겠네. 자율배식 할 때 맨 처음에 좀 고생했겠네.
아니요?
왜?
저는 원래 강아지 키운다고 했잖아요.
어.
그럼 뒤져라고 확 줬죠. 그거 먹다가 와!
오, 진짜?
또 하고. 지혜 그걸 아는 거지. 알아서 깨닫는 거지. 어.
아, 근데 원래 이렇게 뚱뚱해지나? 그건 아니지?
몰라, 그냥 뚱뚱한 것 같아. 그냥 뚱뚱한데. 우리 집 개들 다 뚱뚱한데. 깨비 빼고.
네가 다 자율배식해서 그런 거야. 야,
아, 그래도 가더라고요.
근데 얘 가마가 있는데?
어디?
여기.
그 여드름이 걸려. 거기 가만히 있어요.
뭐, 얘 개가 가마가 있냐?
걔들도 다 가만히 있지. 다 있던데, 팬디도 두 개인가 있는데, 가만.
아, 진짜.
응. 아, 렌즈에 돌려라고요?
팬,
응? 이미 다 줬는데?
예. 얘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응. 마지막 한 조각 더 준다, 씨. 기다리고 있지. 오케이.
나 그리고 돼지들의 특징 하나 생각난 거 있다.
뭐요?
왜 돼지들은 손에 뭐 묻잖아.
예. 예.
왜 옷에 닦고 막 자기 몸에 닦고 그래.
아니, 돼지 특징이 아니고.
아니, 네 손이 또.
나는 그냥 신경을 안 쓰는 거지, 아예.
아니, 왜 그래?
별로 신경이 안 쓰이는데?
그걸로 내 물건 만지잖아.
이렇게 하다가 뭐 쑥 어디 딱 끼니까.
아니, 그 뒤에 물티슈 좀 더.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됐지. 에스체인지 냄새 나나?
그럼 니는 이거 팬디랑, 아, 얘랑 침 섞여도 상관없나?
뽀뽀 맨날 하잖아요.
그럼 그 손가락 빨아봐.
또라이 아니야?
왜?
빨 수 있지, 이 정도는.
오! 아, 그럼
걔랑 키스도 많이 하는데 뭐. 이렇게 뽀뽀하면 이렇게 혀도 이렇게 훅훅 들어와요, 한 번씩.
니도
나는 혀 안 났지.
반사해주나?
안 해주죠. 아, 그건 느낌 좋더라. 까고, 또 개마다 혓바닥 느낌이 틀려요. 질감이.
질감이? 어떤데?
뭐, 촥촥 이렇게 빠는 느낌이, 혓바닥 느낌이 틀려요.
누가 제일 좋은데?
깨비. 깨비가 몸이 다 부들부들하거든요. 이마도 좀 빨면 좀 딱딱하게 빨고.
오, 그렇구만.
넬룸이 이제 깨비가 제일 괜찮지.
아, 뒤에 진짜 물티슈 좀 더, 제발.
아니, 밥 안 와요?
밥 다 됐다, 이제.
배고파 뒤질 것 같은데?
맞다. 이거 좀 치우고.
자, 장군이.
기다려봐라. 야, 장군이 한번 들어봐라. 야, 의자 빙시 됐다.
에이씨. 존나 깨끗하구만.
존나 뚱뚱하다, 와.
나는 그 동물농장에서 프렌치 불독 막 그 표범 같이 생긴 애들 막 몇 마리 우르르 키우는 거 봤는데 진짜 멋있던데.
아, 호피색?
어.
그것도 많이 키우더라고요.
호피색도 간지 아니? 이제 뭐야? 카메라 다 됐어?
에이, 장호야 더 뚱뚱하지, 내보다.
이게 형들 이게 캥거루 갈비뼈거든요. 캥거루 갈비뼈.
오, 개식하게 생겼는데? 이거 한 시간 먹겠는데, 보니까.
오, 이거 봐. 자, 이제
이거 집에 그냥 놔두고 이제 하루 종일 먹겠네. 좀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놔두면 돼, 이거 다 놔두면.
이거 저 캥거루 갈비뼈예요. 캥거루 갈비뼈. 야, 이거 집에 싸갈 거지?
예.
아까. 네.
이거 없으니까 또 관심 보이네. 자, 이거 먹어봐. 이거 먹는 거다. 자. 옳지. 으적으적, 으적으적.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으적으적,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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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적으적, 옳지. 착착착, 이렇게. 옳지. 맛있나? 어. 오케이, 됐다. 이제 주면 된다. 이제 알아서 먹는다, 이제.
야, 그 장군님 좀.
네. 오케이.
이제 오늘 메뉴 기가 막힌다 진짜.
야, 근데 씨발, 이게 뭔데 25만원이야?
어? 이거 일단 소고기가 20만 원. 그리고 더 앞으로 붙여라.